제가 이전에 했던 DNA에 대한 설명에 그 영상이 꽤 인기가 좋은데 다시 보니까 아, 이것도 어려울 수 있겠다 싶어서 좀 더 쉬운 DNA 설명을 하자. 좀 더 스토리텔링을 해보자. 안녕하세요, 김응빈입니다. 혹시 멘델이라는 인물을 아시나요? 아마 대부분들 아실 것 같아요. 멘델, 뭐가 떠오르세요? 멘델 하면? 네, 보통 완두콩 또는 유전, 우성열성 이런 거 떠오르시죠? 자, 멘델의 원래 직업이 뭐였죠? 네, 그 사람 원래 직업은 사제였습니다. 성직자. 아니, 도대체 성직자가 어떻게 하다가 그런 완두콩을 키워서 유전 현상에 대한 어떤 그 규칙을 알아냈을까? 오늘 그 얘기를 한번 해보려고 그러는데요. 원래 멘델은 자연에 관심이 많았어요. 호기심이 참 많았는데 이 가정 형편이 여의치 않아서 이제 성직자의 길을 택하게 됐는데, 뜻이 있는 곳에 길이 있다고 멘델에게 기회가 찾아왔어요. 성직자로 있는데 오스트리아 빈 대학에 유학 갈 기회가 찾아왔어요. 물리학을 비롯한 자연과학을 배우고 다시 이제 돌아왔죠. 수도원에 돌아와서 왜 완두콩을 키웠느냐? 물론 그거를 이제 곡식으로 식량 차원에서 키우기도 했지만 더 중요한 거는 완두콩을 키우면서 이 유전 현상을 관찰을 했던 거예요. 자, 과학 공부를 하고 왔으니까 이제 체계적으로 구체적으로 봐서 색깔이라든지 모양이라든지 부모 세대에서 자손으로 어떻게 전달이 되나를 한번 보고 싶었던 거예요. 이 멘델 이전에 많은 사람들, 특히 농부들, 가축을 키운 사람들, 부모에서 자식으로 무언가 넘어가는 건 누구나 알고 있었어요. 왜 그런 말 있잖아요. 그 아버지의 그 아들, 그 어머니의 그 딸. 영어에도 like father, like sons. 그 말 다 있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옛날 사람들도 분명히 부모에서 자손으로 뭔가 간다는 거는 그렇게 알고만 있었지, 이게 정말 어떻게 넘어가고 그게 뭐가 넘어가는 거냐, 거기에 대해서는 큰 관심을 두지 않았어요. 그럼 멘델은 어떻게 했느냐? 완두콩을 가지고 빨간색 꽃과 하얀색 꽃을 피우는 완두콩 식물을 이렇게 교배를 하면 다음 세대의 완두콩은 어떤 색깔의 꽃을 피울까요? 그 당시 사람들은 어떻게 예측했냐면 빨간색, 하얀색, 분홍색이 나오겠지. 그때까지 사람들은 부모에서 자식으로 가는 그 어떤 그 무엇은 마치 물감처럼 섞인다고 생각을 했어요. 그런데 전부 다 빨간색만 나온 거예요. 이거 왜 그러지? 멘델에 의해서 멈추지 않고 이렇게 태어난 그 자손 빨간 꽃을 그 자손 세대끼리 빨간 꽃끼리 또 교배를 했어요. 그 다음 세대에는 어떤 꽃이 나올까요? 빨간색이니까 당연히 다 빨간색이 나와야겠죠. 그런데 빨간색 꽃도 나오는데 드물게 흰색 꽃도 나왔어요. 이게 아마 들어보셨을 멘델하면 떠오르는 게 우성, 열성. 우성, 열성 하면 우리는 자동적으로 이렇게 떠올려요. 좋은 거, 나쁜 거. 여기서 말하는 우성, 열성은 그런 게 아닙니다. 자, 빨간색 꽃 보세요. 원래 빨간색 꽃과 하얀색 꽃을 교배했어요.
그때 1세대에서는 빨간색 꽃만 나왔어요. 그런데 그 다음 세대에서 하얀색이 나왔잖아요. 뭐죠? 아, 부모에서 자손으로 흘러가는 물질은 섞이는 게 아니에요. 입자라는 거예요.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. 멘델이 밝힌 가장 중요한 사실은 물론 법칙도 중요하지만, 아, 유전 물질은 입자구나, 섞이는 게 아니구나 밝혀낸 거예요. 또 한 가지, 꽃 색깔 빨간색 하얀색이잖아요. 이제 부모에서 하나씩 받으니까 빨간색 꽃에서 빨간색 유전자, 하얀색 꽃에서는 하얀색 유전자 받았잖아요. 둘이 같이 있으니까 빨간색이 하얀색을 가려버리네. 가리는 거를 우성, 있지만 드러나지 않는 거를 열성이라고 한 거예요. 이 빨간색 꽃은 유전자가 빨간색 유전자 하나, 하얀색 하나 갖고 있잖아요. 요 식물들끼리 교배를 하면 빨간색 유전자, 빨간색 유전자, 당연히 빨간색이죠. 빨간색 유전자, 하얀색 유전자, 하얀색 유전자, 하얀색 유전자, 하얀색이 되죠. 그 비율이 3대 1이 되겠죠. 이 표본수가 충분히 커지면. 신기하죠? 이렇게 흘러가는 물질, 당시 멘델은 이걸 인자라고 불렀고요. 후에 이게 유전자란 말이 생겼고, 유전자의 그 정체가 밝혀진 게 바로 1953년이에요. 바로 그 유명한 왓슨과 크릭이 발표한 DNA 구조죠. 즉 유전물질의 정체는 바로 DNA라는 거예요. 이 DNA 구조는요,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. 우리 왜 나선형 계단이 있죠? 예, 나선형 계단하고 비슷한 구조예요. 두 가닥이 서로 뒤엉켜서 올라가요. 그 폭이 굉장히 작아요. 2나노미터. 나노메타, 1나노메타는 10억 분의 1미터예요. 굉장히 작은 단위죠. 비유로 말하면 우리 보통 우리 머리카락 굵기의 10만 분의 1에 해당해요. 이렇게 2 나노메타라는 간격을 일정하게 두고 시감기는 이유는 나선형 계단을 올라갈 때 우리가 한 칸 한 칸 밟고 올라가잖아요. 우리가 밟는 한 칸, 그게 뭐냐면은 바로 DNA 염기라는 거예요. 염기가 네 가지가 있어요. A, G, C, T, 아데닌, 구아닌, 타이민, 시토신. 네 가지가 있는데 얘네가 정확하게 규칙적으로 A는 T와 G는 C와 딱딱 붙는데 그 폭이 딱 이 나노메타예요. 그렇게 되기 때문에 DNA는 이중 나선으로 될 수 있는 겁니다. 아, 그렇구나. 우리 인간을 한번 예를 들어보죠. 우리는 DNA 가지고 있죠. DNA 하나가 바로 염색체 하나가 되는 거예요. 뭐 인간은 염색체가 46개 있다. 23쌍이라고 그러죠. 하나는 아버지에게서, 하나는 어머니에게서 받아서 46개를 가지고 있어요. 그럼 46개 염색체니까 46개의 DNA가 각 세포마다 들어있는 것이죠. 요걸 한 비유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. 우리 몸에 있는 모든 DNA를 다 합치는 게 그게 바로 유전체라는 거예요.
유전체. 왜 인간 유전체 사업 그런 말 하잖아요. 그러니까 인간 유전체는 한 권의 책이라고 볼 수 있어요. 그럼 그게 책이라면 챕터 몇 장으로 되어 있느냐? 46장으로 되어 있죠. 46개가 있으니까. 각 챕터마다는 다양한 절, 정보가 들어있죠. 그게 바로 유전자죠. 보통 우리 인간 유전자가 한 2만여 개 되는데 유전자가 되는 거고요. 이 모든 정보를 뭘로 쓰느냐? AGCT 4개의 염기 조합으로 쓰는 거니까 이 4가지 AGCT가 바로 알파벳이 되는 것이죠. 그래서 이게 쭉 늘었으면 그게 염기 서열이 되는 겁니다. 인간 유전체 해독을 했다. 바로 이 염기 서열을 읽어냈다는 얘기예요. 자, 염기 서열하면 뭔가 서열이 지어지는 것 같죠? 사실 염기 순서거든요. 생각을 한번 해보시자고요. 네 개를 가지고 글을 쓰는데 어떻게 이게 의미를 전달하느냐. 우리 한글도 마찬가지죠. 영어 알파벳도 마찬가지고. 제한된 자음과 모음 갖고 여러 가지 글자를 만들잖아요. 여기도 그런 규칙이 있어요. 인접한 세 개씩 묶어가면서 세 개씩 딱딱 읽어가는데 그 조합이 어떻게 오냐에 따라 정보가 달라지는 거예요. 그거를 쫙 읽어서 딱딱 읽으면 이 의미를 알 수가 있는 것이죠. 아, 그렇구나. 사실 제가 이 영상을 준비한 이유는 제가 이전에 했던 DNA에 대한 설명에 그 영상이 꽤 인기가 좋은데 거기에 이런 의견이 올라왔어요. 양님이 출연한다고 해서 왔는데 교수님이 설명해서 그런지 어려워요. 유유. 그래서 제가 그 말을 듣고 다시 한번 영상을 보니까 아, 이것도 어려울 수 있겠다 싶어서 좀 더 쉬운 DNA 설명을 하자. 좀 더 스토리텔링을 해보자. 그래서 멘델부터 시작을 해서 지금 DNA까지 왔어요. DNA가 지금 뭔지는 아셨잖아요. 부모가 자손에게 주는 유전물질의 실체가 DNA란 말이에요. 그 DNA 구조가 이중나선이라고 말씀드렸고, DNA에 관해서 조금 더 자세히 알고 싶으시면 지금 응생물학에 올라가 있는 그 DNA 영상을 꼭 보시기 바랍니다. 오늘의 응생물학이었습니다. 대단히 고맙습니다.